자, 이제 스물 번째 해석학 수업이 되겠습니다. 지난 열아홉 번째 우리가 다루었던 위르겐 하버마스의 비판적 해석학을 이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상적 담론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시작하려고 하다가 시간을 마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의사소통을 위한 하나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는 위르겐 하버마스의 요 이상적 담론 상황이 무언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적 담론 상황이라고 할 때 이제 그가 사용하고 있는 영어의 표현은 ideal speech situation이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의사소통을 위한 대화의 출발점이고 해결의 실마리다, 이렇게 봅니다. 하버마스는 대화를 위해 가장 필요한 조건이 담론 상황을 연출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버마스의 비판적 해석학은 이상적인 대화 조건, ideal speech condition을 추구함으로써 이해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가 특징적으로 말하고 있는 어, 요 이상적 대화 조건은 사회 비판가로서의 기능을 염두에 두고 있는 그 비판적 해석을 어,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순수하게 텍스트와 그 본문에 연관해서 어, 이해를 추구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이 하버마스가 이야기하고 제시하고 있는 이 텍스트라고 하는 것은 사회라고 하는 이런 공동체의 기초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사회 철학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그가 텍스트를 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어, 이제까지 논하고 있는 텍스트 중심의 그런 이해와는 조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버마스는 이제 체계적인 자아성찰을 통해서 어, 진정한 사회적 관계의 실현에 장애가 되는 것들을 좀 제거해 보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봅니다. 이제 그런 노력들이 결국에는 그가 가지고 있는 기대이고 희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그의 희망이 긍정적인지 아니면 부정적인 관해서는 우리가 두고 볼 일이지만 그는 사회의 이러한 체계가 진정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사회가 되기 위한 이러한 여러 가지 조건들, 장치들이 그가 생각할 때는 조금 필요하다, 이렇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재 이백칠십오 쪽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 어, 내용들인데 아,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백칠십육 쪽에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그가 이야기하고 있는 의사소통에 관한 내용인데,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통제하고 관찰되어야 하는 아, 일련의 사회적 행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의사소통 행위는 아, 개인들이 은연중에 무비판적으로 일상생활의 어떤 그 규범이라든지 사회적인 어떤 실천, 뭐 그리고 신념체계를 받아들이는 사회적 상호작용 형태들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가정에서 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수동적이고도 무비판적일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맹목성이 사회 전반에 퍼지게 되면 그 같은 사회는 비합리적인 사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합리적인 그런 사회는 어, 사회 구조를 부패하게 만들 뿐만 아니고 사회적 개인들을 어, 병들게 하는 원인 제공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거나 이성을, 이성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모든 개인들은 어떠한 그런 상황에서도 비판적일 수밖에 없고, 병든 사회들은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가 없게 되고 결국에는 무정부적 상황으로 치닫는 일련의 과정을 자연스럽게 예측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버마스는 사회의 다양한 제도들에 대한 비판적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이유를 제시하면서 이상적 담론 상황의 규칙들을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의 이백칠십육 쪽 중간에 나와 있는 이 이상적 담론 상황의 규칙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상적 담론 상황의 규칙은 스테픈 화이트가 제시하고 있는, 요약하고 있는 내용들인데 우리가 그 내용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 것을 그가 요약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말하고 행위할 수 있는 각 주체는, 음, 주체라고 하는 것을 개인으로 어, 여러분이 다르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말하고 행위할 수 있는 각 주체는 담론에 참여하도록 허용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규칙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모임이라든지 어떤 회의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말하고 행위하는 데에 자유로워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장애우들에 대해서는 그러면 배제하고 차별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버마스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차별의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고 실제 말할 수 있고 행위하는 데 있어서 자유로워야 충분한 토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규칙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수 있고 행위하는 데에 자유로운 모든 사람은 어떠한 모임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항목에서 각 주체는 어떠한 제의에도 의문을 제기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런 제안을 했을 때에 그런 제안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이 있을 때는 당연하게 그 문제가 있다라고 그 제의한 그 문제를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이게 진정한 민주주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항목에서 두 번째 우리가 고려를 해야 하는 것은 각 주체는 담론에 제시된 제안을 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내가 어떤 제안을 할 때에 왜 내가 이 제안을 하고 있는지, 제의를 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타당하게 설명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 세 번째 우리가 고려를 해야 하는 것은 각 주체는 자신들의 태도들, 요구들, 그리고 필요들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뭔가 숨겨서는 안 되고 내가 이러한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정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항목에서 위에 일과 이의 그 항목 아래에 권리 사용을 보장하는 것으로부터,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담론 내부로부터 일어나는 일이든 아니면 외부로부터 일어나는 일이든 어느 누구도 강압에 의해서 자신을 은폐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언가면 강압성입니다. 우리가 반대해야 되는 것이 강압적으로 의사소통을 이끌어가면 이것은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버마스는 담론이라고 할 때 discourse인데, discourse는 정치적이고 문화적이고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모든 내용을 아우르고 있는 그런 한 단어를 discourse, 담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담론의 중요성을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일상생활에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신념체계라든지 또 규범이라든지 가치 그리고 이데올로기에 관한 배경적 합의들을 명시적으로 논의하는 그리고 비판하는 그런 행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담론에 의해서 사회 구성원들은 이 타당성의 의문을 제기하고 논쟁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의 정당성을 검증하고 서로 간의 합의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합의에 이르게 되면 결국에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따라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 개인적인 뭐 그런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제가 미국에 유학할 당시에 우리 선생님이 리차드 커닝햄 교수님이신데, 당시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할 동안에 빌 클린턴 대통령이 대통령 candidate로 나왔습니다. 빌 클린턴 대통령이 나왔을 당시인데 우리 선생님은 뭐 한, 뭐 제 생각에는 한 달 이상 동안에 빌 클린턴이 대통령이 되어야 되지 않아야 될 이유들에 대해서 많이 논쟁을 했습니다. 수업 뭐 우리가 발표를 하기 바로 전 한 십 분 정도를 할애를 해서 늘 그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하고 우리가 세미나를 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빌 클린턴에 대한 그런 비판적인 어떤 생각을 조금 많이 가졌던 우리 선생님이셨는데, 그런데 이제 선거가 끝났습니다. 선거가 끝난 다음 날에 우리가 수업이 있게, 세미나 수업이 있게 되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대통령이 되어야 되지 않아야 될 이유들을 매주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이제 대통령이 되었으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미리 온던 이제 우리 친구들끼리 좀 이야기를 주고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들어왔는데 빌 클린턴 대통령이 미 합중국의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그 다음날 세미나에 들어오셨는데 아무 말도 이렇게 하시지 않, 않으시더라고요. 어, 뭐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까지 비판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묻게 됐죠. 어, 빌 클린턴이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어떤 기분이 어떠냐, 어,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고 이제 제가 먼저 이렇게 에, 외국인 학생이 묻게 되었습니다.
에, 그럴 때는 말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동양인으로서 또 질문을 잘못했나 뭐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죠. 그런데 한 오 분이 지났는데, 말을 안 하고 오 분이 지났는데, 그때 제가 느끼는 것이, 야, 말을 하지 않으면 오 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긴 시간이구나. 이게 굉장히 억압적인 그런 시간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어, 했습니다. 그런데 오 분이 지나고 난 위에 그분이 좀 문산을 좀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He is our president. 그는 우리의 대통령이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약 몇 달간 계속해서 빌 클린턴이 대통령 되지 않아야 될 이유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그가 아, 이야기를 하기를 이제는 그는 He is our president. 그는 우리의 대통령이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게 오래된 시간이지만은 예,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버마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런 거거든요. 합의라고 하는 거, 컨센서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람에 대해서 비판을 충분히 합니다. 하고 난 이후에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럴 때 그는 우리의 대통령으로 이제는 받아줘야 된다. 아, 이런 것이 굉장히 아주 미국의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것이 아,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제가 유학할 당시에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이 하버마스가 주장하고 있는 것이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서로 다른 배경이라든지 문화라든지 환경을 가진 개인들이 스스로 담론에 동참을 하고 비판적으로 논의를 하지만 어떤 합의에 도달하게 되었다라고 할 때 적극적으로 밀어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편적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버마스에게 있어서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는 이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동참해서 비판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참여하면서 이끌어냈던 그 컨센서스, 합의가 진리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와 같이 이상적 담론이라고 하는 이런 절차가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존재인 개인들은 능동적 주체로서 우리 사회의 한 구성으로서 책임을 다하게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 구성원이고 우리가 하나의 주체로서 우리가 참여하는 그런 존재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하버마스가 생각하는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절차나 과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담론들은 이상적이어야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상적 담론은 어, 행위에 대해서 어떤 강압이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보고, 자유롭고 더 나은 토론을 위한 어, 강제되지 않는 그런 힘에 의해서 각 구성원들이 하나의 합의에 도달하고, 그 합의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되었기 때문에 합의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하버마스가 이제 주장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버마스가 이런 사회적 실천을 통해서 자기 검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한 개인은 타인에게 비판적인 생각을 많이 갖긴 하지만, 그러나 그 비판은 자기 검열이 우선적이다라고 하는 것도 하버마스의 비판적 해석학에서는 잊어버리지 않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흔히 우리는 자기 반성이나 자기 검열이 없이 대화의 상대자에게 어떤 담론을 강요하게 되고 요구하는 그런 현장들을 우리가 자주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정 옳은 이성의 사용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하버마스의 비판적 해석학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지배층의 자기 반성이 배제된 기획이라든지 또 사회적 행위가 아무런 효력이 없을 뿐만 아니고 설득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자면 그러한 행위는 타인에게 강압적 태도만 드러낼 뿐이지 이해시킬 수 없는 그런 한계를 표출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버마스가 이야기하고 있듯이 망각된 반성의 경험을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하버마스의 비판적 해석학은 와해된 과거나 왜곡된 텍스트를 재구성하려고 하는 점에서 높이 평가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 사회에서 여러 가지 글을 쓰고 주장을 합니다. 우리 사회는 현재 댓글 문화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댓글 문화 속에는 자기 반성이라든지 자기 검열이 부족한 의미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람을 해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판적 해석학은 두 가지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자기 반성과 자기 검열에 충실해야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사회가 보다 합리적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남을 속이기 위해서 왜곡된 이데올로기, 왜곡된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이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그 텍스트를 통해서 숨겨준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을 합리적인 우리는 밝혀내고 폭로시킬 필요가 있다. 이것이 하버마스가 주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칠 장은 여기서 마치게 되고 다음 팔 장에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사람은 비트겐슈타인인데, 비트겐슈타인도 매우 복잡한 언어 철학자인데 그의 전기와 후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언어 철학이 어떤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